안녕하세요. 이 꽃은 발렌타인 자스민입니다. 이거 작년에 저렴한 가격으로 하나 사서 이렇게 심었는데 나눔한 집에는 꽃이 폈고 저희 <laughs> 집에는 꽃이 피지 않았어요. 그런데 어, 올해는 이렇게 여름을 잘 이겨내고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. 여기 이렇게 삽목도 몇 번을 하다가 실패를 보았는데 여기 하나, 둘, 둘, 또 여기 세 개, 여기 네 개, 이렇게 삽목도 이게 되었어요. 이게 삽목이 처음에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자스민, 이렇게 자스민, 예, 발렌타인 자스민이에요. 향기가 헤즐넛 향기, 헤즐넛 그 향기가 나요. 은은하니 향기가 좋아요. 나무로 이렇게 크는 거 보면은 너무 이렇게 산발이 돼가지고 정말 천지분간 없이 이렇게 막 이렇게 퍼져서 나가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나, 좀 예쁘게 컸으면 좋겠다 하고 외목대로 키우려고 노력을 해보았는데요. 이 외목도 하기가 지금 굉장히 노력을 좀 해야겠더라고요. 지금은 이렇게 그냥 올해는 놔뒀어요. 내년에 삽목을 좀 하는 걸로 하고 올해는 이렇게 꽃을 보고 키워보겠습니다. 아, 향기가 나니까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예뻐요. <laughs> 아, 예쁘죠? Good. 아, 이렇게 보라로. 야, 예쁘다. 칼라 너무 곱죠? 보라보라해요. 아, 요즘은 좀 기분 좋은 일들이 진짜 좀 소식 들려오는 소식들도 좀 그런데 이렇게 꽃을 보면서 위안을 삼습니다. 예쁜 꽃 보시고 행복하세요.